안녕하세요. 윤블리입니다. 전에 좌우 스테레오로 얘기하는 컨텐츠를 한다고 했던 적이 있는데요. 저한테 듣고 싶은 말 남겨주신 분들 오늘 녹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몇 분 안 돼서 듣고 싶은 말이랑 제가 하고 싶은 말 남길게요. 그리고 닉네임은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J Y P. 저한테 JYP 얘기해달라고 하셨던 분이 계셨는데요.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한 번씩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 너무 피곤하거나 잠을 못 자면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주말 동안에 늦잠도 많이 주무시고요. 맛있는 것도 먹고 밖에 나가서 영화도 보고 그러면 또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토닥토닥. 그리고 애기야, 사랑해. 오빠, 1,000원만 주세요. 오빠, 1,000원만 주세요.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로 이걸 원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빠, 1,000원만 주세요. 1,000원만. 그리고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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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좋아하시는구나. 그 다음, 밤하늘에 별이 쏟아질 것처럼 많아서 좋다. 그리고 자기랑 같이 별을 봐서 더 좋아. 정말로 같이 누워서 별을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호주 천체 관측소를 가보진 않았지만 별 보는 거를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 집 마당에서 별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 한 번 더 얘기해볼게요. 밤하늘에 별이 쏟아질 것처럼 많아서 좋다. 그리고 자기랑 같이 별을 봐서 더 좋아. 이렇게 달달한 거 다음에 너무 좀 그런데요. 자기야, 진짜 잘 거야? 조금만 더 놀자. 조금만 더 놀자. 자기야, 진짜 잘 거야. 그리고 나 너 좋아해. 나랑 사귀어줄래? <laughs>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해달라고 했는데요. 야, 좋아해. 나랑 사귀자. 그 다음에 요새 늦게까지 일하는 구독자를 위한 위로의 말입니다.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지? 고생했어, 오빠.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지? 고생했어, 오빠. 돈 많이 벌어와. 그리고 제가 인스타를 볼 때마다 좋은 글들을 좀 많이 모아놨었는데요. 그 글들에 대해서 속닥속닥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거는 연애를 해보니까 나랑 잘 안 맞는 사람을 억지로 고치는 것보다는 그 노력을 나랑 잘 맞는 사람에게 쏟는 게 정답이더라, 이런 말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사랑을 하셨나요? 정말 자기랑 너무너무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나셨는지, 아니면 잘 통하지 않고 잘 맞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끌리는 사랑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대부분의 사랑은 저랑 너무 성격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매력을 느끼고 그랬는데요. 딱 한 번 너무 어떻게 이렇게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지? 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점점 만날수록 이렇게 나를 너무 잘 알고 나도 그 사람을 너무 잘 알 것 같고 그런 사람이랑 사랑을 하면서 이 사람이 없이는 어떻게 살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도 그런 사랑을 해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누구에게나 그런 사랑은 있겠죠? 그래서 저는 <laughs> 많지는 않지만 여러 명을 만나봤지만 나랑 이렇게 똑같은 사람이 존재할 수 있구나, 이런 그 분이 저의 첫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모르죠. 언젠가 더 진한 제 마음에 꽉 차는 분을 만나면 또 첫사랑의 기준이 바뀔지도. 그리고 이번에 얘기해 볼 거는 오늘은 이만 좀 쉴게요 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뜬구름 잡지 않고 뼈 때리는 현실 명언 모음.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만한 게 없다. 플로이드 페이 우드 주니어의 명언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제가 자취를 하거나 매달 일정하게 꼭 돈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어서 그런지 현실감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돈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돈보다 더 많은 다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너무 모순이죠? 제가 1,000원을 그렇게 좋아하면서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거는 말하고 보니까 저도 어이가 없네요. 다음에 볼 말은 오래가는 커플들이 자주 주고받는다는 5가지 말인데요. 첫 번째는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이거래요. 두 번째는 요새 힘들진 않아? 세 번째는 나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어. 그리고 네 번째는 안아줄래? 다섯 번째는 항상 고마워. 이 5가지 말이라고 하는데요. 오래가는 연인들이 거창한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상대방에 대한 관심을 표현해주는 게 오래가는 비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요새 힘들진 않아? 나 오늘 기분 좋은 일 있었어. 안아줄래? 항상 고마워. 제가 여러분한테 할 수 있는 얘기는 항상 고마워, 고마워요. 이런 말을 하면 오래 가는군요. 그리고 그냥 여러 가지 글들을 모아놨었는데 이번에는 이별에 관한 글이에요. 이별 후 화가 나는 상황들. 나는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친구들과 웃으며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일 때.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오히려 최대한 안 힘들어 보이려고 되게 밝게 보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자존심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막 나는 너 없이도 되게 잘 산다 이런 거를 어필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 그리고 나에게 친구라 했던 사람과 연애하고 있는 걸 알게 됐을 때, 이러면 너무 화날 것 같은데, 사귈 때 별 사이 아니야, 그냥 친구야, 학교 선배야, 직장 동료야, 아무도 아니야, 관심 없는 척 했는데 사귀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너무 열받을 것 같잖아요. 그리고 내게는 그렇게 표현 않던 사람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모습을 보일 때, 뭔가 되게 다 억울한 상황인 것 같은데, 저는 반대로 누군가를 새로 사귀게 되면 그 사람이 그 전 여친한테는 얼만큼 잘해줬는지, 지금 나한테 더 잘해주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확인받고 싶어서 약간 꼬치꼬치 깨묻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그렇게 처음에는 그냥 장난으로 물어봤다가 남자친구가 술술 불면 이제 막 열이 받기 시작하는 거죠. 그랬구나 이러면서. 근데 티를 못 내잖아요. 자존심이 있으니까. 그랬구나. 그렇게 좋은 남자친구는 아니었네. 이러면서도 괜히 막 짜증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이 끝나고 새로운 사랑이 올 때는 더 성숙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마음 같아서는 네가 나한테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그 사람한테도 똑같이 그렇게 해라 이런 마음이 드는데 그럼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런 거 너무 싫을 것 같아. 되게 사소한 건데 나만 싫어하는 남자친구의 행동이 있잖아요. 전화를 하다가 말없이 잠든다거나 이런. 근데 그걸 딱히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야. 그냥 남자친구가 졸리니까 잠이 들 수도 있는데 근데 그냥 서운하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잠을 못 참던 남자친구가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나서는 막 잠도 안 자가면서 만나고 전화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 너무 화가 날 것 같긴 해. 그리고 그 다음은 나와 함께 했던 추억들을 새로운 사람과 처음인 양 행복하게 누릴 때.
이것도 적응이 안 될 것 같은데 참 마음이 그 사람이 뭐 나랑 헤어졌다고 해서 엄청 힘들고 외로웠으면 좋겠다 이건 아니지만 또 누군가한테 자기야 이렇게 부르고 우리 애기 이렇게 부르고 또 누군가를 걱정해주고 누군가에게 설레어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 그러니까 최대 제일 좋은 거는 그냥 헤어지면 서로의 안부를 모르는 게 제일 좋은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와는 미래를 꿈꾸지 않던 사람이 어느 순간 누군가와 결혼을 할 때, 저는 제가 비혼주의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전혀 와닿지가 않아. 분명 결혼할 땐 좋지만 언젠가 그냥 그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저는 별로 괜찮은 것 같고, 나와 만날 때는 부탁해도 안 하던 것들을 새로운 사람에게는 모두 해주고 있을 때, 그냥 이거는 억울하지만 나보다 그 사람을 더 많이 좋아하는 게 아닐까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내가 여태까지 겪어본 남자들은 자기가 좋아하면 좋아하는 만큼을 다 해주는 것 같거든요. 남자들의 공통적인 성격은. 그래서 해달라는 걸 해주는 건 그만큼 그 여자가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고, 이 이야기들은 마음의 결이라는 책에서 발췌된 부분들을 읽어본 건데요. 사랑은 참 할 때도 그렇지만 끝나고도 참 그러네요. 사랑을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인간관계에 지친 분들이 읽어야 할 5가지 좋은 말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사람을 너무 믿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사람을 너무 믿어서 실망하는 것도 그렇지만 또 실망할까봐 너무 경계를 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두 번째에 해당하는 사람인데 상처받고 실망하는 게 싫어서 그냥 적당한 관계 이상은 가지 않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근데 상처를 받을 수는 있지만 일어나지도 않은 일 때문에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도 잃지 않나? 이런 생각을 최근 들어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사람 사이에 연연하지 않기로 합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근데 저는 되게 사람에 대한 욕심이 없는 편이어서 누가 나 좋다고 하면 그래 고마워 이런 식이고, 싫다고 하면 그렇구나 이런 식이거든요. 그게 남녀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친구 관계나 지금은 유튜브에서 구독자들과의 관계나 별로 누군가가 나를 떠나면 가슴은 아프겠지만 그렇게 연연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연연하지 않아서 막 울고 그러죠. 그 다음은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사람을 놓치지 맙시다 이건데요. 이건 진짜 인생 명언인데 우리가 많이 지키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상하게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사람은 떠난 뒤에 더 절실히 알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람의 본능인지는 모르겠는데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보다 내가 잘해주고 싶은 사람한테 더 관심을 갖고 또 나한테 친절한 사람도 그렇지만 나한테 뭔가 불편하게 하는 사람한테 더 잘 보이고 싶어 하는 그런 심리가 있는데요. 이런 면에서는 그냥 앞뒤 재지 않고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어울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저한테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려운 일이 올 때마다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떤 사람이었나를 많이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호의는 상대방에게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이게 약간 호구되지 말라는 그런 의미인 건지 좀 책이 문장 문장마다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베푸는 친절을 누군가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걸 요구하게 되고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정도의 차이가 있지 우리도 모르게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의도하진 않았지만, 제가 그러려고 하진 않았지만, 제 일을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이제 당연하게 생각을 해서 고맙다는 말을 많이 잊고 사는 것 같은데요. 제가 현생에서 저의 일을 도와주시는 분한테는 지금 말할 수는 없지만 유튜브를 하면서 제 실방 매니저도 해주시고 편집도 해주시고 제가 채널을 하면서 많이 고민을 하거나 이럴 때마다 위로해주시고 격려해주시는 저의 구독자가 계신데 항상 고맙다는 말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리바라기님, 편집을 하실 때도 그냥 편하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이야기하라고 하셔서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그냥 업무적으로 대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장난처럼 이제 고맙다고도 안 하냐고 하시면 청개구리 본능 때문에 더 대답을 피해가고 했는데 늘 고마운 마음 가지고 있고 블리바라기님께서 저한테 주시는 사랑과 시간에 대한 호의는 제가 절대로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또 잘 표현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얘기할게요. 블리바라기님, 항상 많이 아껴주시고 저한테 많은 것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약간 사심을 채워서 저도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 다음 구절은 무조건 이해하려고 하지 맙시다. 근데 저는 어떤 일이 벌어지면 일단은 이해를 하고 납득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내가 이랬으니까 그 사람이 그랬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적용이 되지 않는 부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럴 때는 그냥 한번 대차게 욕하고 잊어버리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읽었던 책은 오늘은 이만 좀 쉴게요라는 책에서 발췌된 구절이었고요. 제가 틈틈이 좀 생각하고 싶은 책의 구절이나 아니면 이야기나 말하고 싶은 이슈들을 보면 좀 저장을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너무 두서없이 말한 것 같고 다음번에는 조금 더 차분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도 주무시면서 아니면 그냥 편하게 쉬면서 한 번쯤은 해볼 수 있는 생각들을 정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자고 감기 조심하세요. 빠잉.